자, 사십 페이지 십오 번 전체 집합 U의 두 부분 집합 A, B에 대해서 요만큼이 성립할 때라고 돼 있어. 자, 이거 보고 바로 드는 생각 있어? 없어, 그지? 없는 게 정상인 거야. 이거 보고 어 이거 뭔데? 이런 생각 안 들어, 원래는. 되겠지? 그래서 어떻게 할까? 복잡한 거부터 풀어보자. 이거 요걸 좀 풀어야 뭘 계산을 하지. 맞지? 집합이고 뭐고 무조건 안쪽부터 풀어야 될 거 아니야. 요 안쪽을 풀어보자. 되겠지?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를 먼저 풀어볼게. 여기까지를 동그라미 일 번이라고 하자. 되겠지? 동그라미 일 번 해서 쟤네만 먼저 데려온다. A 차집합 B에다가 여집합에다가 교집합에 B 요렇게. 그리고 집합 풀 때는 팁을 하나 줄 수 있는 게 뭐냐면 세로로 주르륵 풀어나가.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풀지 말고 세로로 이렇게 쭉 풀어. 알겠지? 여기서 바뀌는 것만 보면 되고. 제일 먼저 뭐 할까? 드모르간 쓸까? 한 단계 더 할까? A 차집합 B를 바꿔. A 교집합 B의 여집합의 여집합의 교집합의 B.
음,
됐어? 드모르간 쓸까? A의 여집합 맞아?
네, 음,
합집합 B 맞아? 바깥쪽에 교집합 B 맞나?
음,
되겠지? 뭐 할까?
분배.
그렇지. 분배해야 돼. 분배하는 이유는?
그, 두, 달라서.
어, 이게, 이게 개념이야. 알겠지? 지금 하고 있는 게 개념이라고. 되겠지? 그래서 분배합시다. A의 여집합의 교집합의 B에다가 바로 하고 그 다음에 합집합 해놓고 B 교집합의 B 이렇게 되는 거야. 된 거지 여기까지?
네.
어, 되고 있지? 자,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뭐가 되는 거야? A의 여집합의 교집합의 B의 그 다음에 뒤에가 뭐가 되냐? 교집합의 B의 합집합의 합집합의 B 이렇게 되나? 된 건가? A 여집합 교집합 B 그 다음에 어 B의 교집합의 B니까 B 교집합 B 해봤자 어차피 B잖아.
네.
여기까지 됐지? 그럼 우리 어디 푼 거야? 지금 요만큼 푼 거야.
네.
여기서 더 계산할 거 있어? 없잖아. 더 이상 없어. 맞지? 그래서 우리는 이 번으로 넘어갈 거야. 여기서 여기까지를 우린 이 번이라고 하자. 이 번. 그래서 동그라미 이 번으로 적어보면 일단 A 합집합은 놔두고, 그지? 요 결과가 요거의 결과니까 쓰면 되겠지. 쓰면은 얘가 요렇게 될 것 같아. A의 여집합에 교집합에 B에다가 합집합의 B. 여기까지 되고 있어? 된 거지? 요 안에 있는 알맹이를 계산해서 이렇게 적은 거야.
음, 네.
여기까지 이해됐지? 조금 복잡하게 보일 수 있는데 이거 뭐야? 이 다음에 뭐 해야 돼?
이거 가려줄까?
이상하네.
손바닥. A 합집합, 손바닥 합집합 B 뭐 할까? 결합이죠, 결합. 결합해야 되는 거 보여? 되겠지? 풀어버리면 된다는 얘기지. A의 합집합에 A의 여집합에 교집합에 B에다가 합집합에 B. 되고 있나 여기까지?
네.
어, 됐지? 자, 그 다음에 얘랑 얘를 먼저 계산해도 상관없는 거지.
네.
맞아? 그래서 A 합집합 B의 합집합에 어, A의 여집합에 교집합에 B 이렇게 해도 되겠어?
네.
된 건가 여기까지?
네.
돼, 안 돼? 된 거지? 이해되고 있지? 그 다음에 쌤이 집합의 연산에서는 연산 법칙만으로 풀리는 게 아니라고 했다. 맞지? 여기서 이제 그 다음에 뭐 할래? 할 거 있어? 없잖아. 그럼 항상 뭐 봐줘야 돼? 집합의 포함 관계를 봐줘야 돼. 집합의 포함 관계는 어떻게 보면 돼? 벤 다이어그램으로 보면 돼. 이해되겠지? 너네가 쉬운 문제에서부터 너무 벤 다이어그램을 봐서 이런 연산이 아직 익숙하지 않은 거야. 근데 계속 하다 보면 익숙해져. 됐지? 일단 여기까지 왔어. 막혔어. 그럼 뭐 해 이제? 벤 다이어그램으로 생각해봐. 포함 관계를 생각해보자는 거야. A 합집합 B 어떤 느낌이야? 요런 느낌 아니야? 이거 다른 말로 뭐야?
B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.
B차집합 어, B차집합 A, B 마이너스 A 맞아? 어디야? 여기 아니야?
네, 맞아요.
맞지? 이거 두 개를 합쳐봐. 합치면 뭐야?
그냥 에이비요.
A 합집합 B네 그냥.
네.
여기까지 이해되고 있어? 된 거지?
네.
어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삼 번. 등호까지 넣어주면 되는 거지. 삼 번 가서 가변의 결과가 결국에 뭐란 얘기야? 그냥 A 합집합 B란 얘기잖아.
네.
이해되고 있지? A 합집합 B 우변 얼마? B. 이거 해석해볼까?
음.
지호 이거 해석해봐.
A 집합 B니까 A가 B의 부분 집합.
음, 그렇지. 저게 개념이야 얘들아. 맞아? 이렇게 결론 낼 수 있겠어? 답 몇 번?
답 일 번.
일 번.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?
네.